저 쏘나타 사러 갔다가 그랜저 계약하고 왔어요. 생각보다 흔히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쏘나타 풀옵션 가격이면 그랜저 깡통 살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고민되시는 분 많을 텐데요. 오늘은 그냥 딱 잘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라면 쏘나타 풀옵션 삽니다. 옵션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차 탔을 때 우와 할만한 포인트가 많습니다. 주행 보조장치나 디지털 계기판, 자동주차 같은 기능적인 건 그냥 거의 다 들어가 있는 수준이고요. 풀옵션부터는 가죽 재질이나 무드등, 스피커 같은 감성적인 옵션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도 차급이 차이가 나는데 차가 작지 않아? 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혹시 무심코 택시 타셨을 때 이게 쏘나타인지 그랜저인지 구별하실 수 있나요? 이걸 딱 구별하실 정도가 아니라면 공간 차이도 체감하기 쉽지 않습니다. 저번에 올렸던 영상에서도 한번 비교해드렸었는데요. 아반떼와 쏘나타를 비교한다면 저라면 옵션이 풍부한 아반떼가 아니라 윗급인 쏘나타 깡통을 선택할 겁니다. 쏘나타 그랜저를 비교할 때와는 다르게 고속주행할 때 안정감이나 내부 공간에서 체감되는 차이가 크거든요. 그런데 쏘나타 그랜저는 고급감과 감성에서 차이가 나는 거라 합리적인 선택을 따져보자면 쏘나타가 우세하지 않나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랜저도 물론 차급이 주는 임팩트와 준대형에서만 느낄 수 있는 고급감도 있고 깡통에도 웬만한 필요한 옵션은 들어가 있어서 불편하지 않을 겁니다. 사실 고속 안정성이나 승차감 면에서 우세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본인 스스로 취향을 잘 알아서 그랜저 깡통을 선택하신다면 오히려 좋습니다. 사실 중요한 건 내가 뭘 원하는지 아는 거거든요. 차급에 대해 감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정리해봤습니다. 아마 영상 보시고 다양한 의견 있으실 것 같은데 댓글로 남겨주세요.